안녕. 오늘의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순금 판매 이십오만 사천 원, 매입 덩어리 이십사만 육천 원, 그리고 매입 고금 이십사만 이천 원, 십팔 케이 판매 이십일만 원, 십사 케이, 십팔 케이 매입 십팔만 원, 십사 케이 판매 십육만 삼천 원, 십사 케이 매입 십삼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사십 분 사시고 파실 분 파시러 오시면 됩니다. 아, 어제 부산에서 한잔하고 왔더니 살짝 살짝 몸이 찌뿌둥하네요. 오늘 날씨 되게 좋던데. 와, 실고 갑니다. 하여튼 시세가 지금은 조금 주춤하네요. 다들 오늘 하루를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금바리.